자, 지금 정면에 보이는 게 시리아입니다. 저 뒤에 높은 산 같은 거 시리아 쪽입니다.
시리아가 여기 게임해야 될 것 같아. 서든어택.
약간 서든어택에 나올 것 같은 건물이기도 하고 시리아 headquarter였습니다.
싸한데, 여기 싸한데? 사람 많이 죽었을 것 같은데.
골란고원 인근에 있습니다. 아, 골란고원에 있습니다. 네, 여기가 지대가 높기도 하고 북쪽이기도 하고. 와, 살벌합니다 진짜.
타격이라서
아, 진짜 포격에 무너진 느낌이 나는 곳이기도 하고 박살이 났네요. 이야, <laughs> 야, 대단하다 여기 진짜.
처음 와봐요?
예, 처음 옵니다. 네.
중령대 처음 와봐요?
예, 처음 왔습니다. <laughs>
알아서 안내하신 줄 알았는데.
아, 여기 검색을 많이 해서 일단 많이 알고 있던 곳이긴 했어요.
주위에 이상한 데 가끔 데리고 와가지고.
<laughs> 근데 꼭 한번 들러볼 만한 곳이긴 것 같아요, 여기가.
예, 갔어요, 골란에.
현대사 공부할 때.
언덕까지 올라갔는데 날씨가 딱
자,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자, Welcome to the Golan Heights. Thank you so much.
게임 그거 앱 만들 때 시리아 headquarter 골란 Heights
자, 와. 아, 이거
골란, 오, 이름 멋있어.
해가지고
서든어택.
골란 고원 진짜 real 골란 고원.
이스라엘 게 아니에요.
여기는 내가 봤을 때 그냥 전략적인 충지이기 때문에.